용균이 동료입니다. 국회에서 정규직도 필요 없으니까 죽이지만 말라고 정말 하소연하던 친구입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용균이 핏값으로 우리가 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잠깐만요.
어머니, 아, 정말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많은 해주셨다고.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뭐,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아, 정말 뭐라고 얼마나 고마운지 정말 표현이 안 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정말 저도 아들한테 죄인인데 조금이라도 죄인 그거 조금이라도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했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했고, 저도 마음이 무거웠고, 저도 잠 못 잤어요. 못 자고. 이 수준이 다 버티고 했는데, 뭐, 100% 만족하지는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최선 다해서.
아우, 저 노력한 것만으로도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아들, 딸들이 이제 편안하게 자기 주장하고 안전하게 일할 수 있어서 정말 저는 기쁩니다. 비록 아들은 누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 아들한테 고개를 조금이라도 들 수 있는 면목이 생겨서 정말 고맙습니다.
65인 중 찬성 159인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산업재해 보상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노동위원회의 임이자 의원 나오셔서 투표를 마칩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방청석에는 김용균 씨 어머니와 유족이 계십니다.
들어주십시오.
아, 정말 꿈만 같습니다. 저희가 해냈습니다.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 용균이한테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된 것 같아 너무 기분이 조금 나아졌습니다. 용균아, 다음에 엄마가 너한테 갈 때는 조금 너한테 덜 미안할 것 같아. 엄마 잘한다고 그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아직 미안하고 죄스러운 마음은 너무 많은데 그래도 엄마 조금이라도 봐줘.
예, 정말 정말 축하해요.
좋습니다. 예, 예.
정말. 아이고, 마음 많이 상했는데 마음 많이 졸였어.
앞으로도
예.
예, 저도 마음이 들었다 놨다 그랬습니다.
그래 이제 좋은 세상 되겠죠.
예.
그동안 또 애를 쓰고 다니시니까 다들 감동했어요. 감동.
앞으로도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예.
예.
아마 그렇게 안 하셨으면은 또 내년 미뤄졌을 거예요.
예, 또. 예, 맞아요.
미뤄졌을 거야 아마. 그때 대통령님, 예.
저의 아들 말고 또 다쳤을 거예요.
대통령님이 아주 오늘 결단해가지고 소극 나가라고 그러니까.
들었어요.
그래, 예.
통화시. 아니 진짜 그
아, 저 여러분들 다 도와주셔서 통과된 거죠. 저 혼자 힘으로 절대로 어릴 수 없는 일을 다 도와주셨습니다. 아이고, 아니요. 우리 아들 붙들어서 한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요. 그 마음 간직하겠습니다.
혹시 성공시게 되면 연락 주세요. 제가 이 일이 안 끝나고 나면 미안하고 창피해서 뭐라고 드릴 수가 없어서.
네, 아까 연설하시는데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렇게 연설 잘하시고. 정말 그 마음 여기 다 담아갈게요.
제가 지금 많이 받았어요. 저희 아들 해서 그럼요.